자, 이어서 468쪽에 있는 연산자입니다. 예, 코딩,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연산자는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bash shell에서 사용하는 연산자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치 연산을 할 때는 반드시 let이라는 명령 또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해야지만 이걸 먹을 수가 있습니다. 수치 연산할 때는, 수치 연산할 때 이걸 안 해주게 되면은 이거를 계산을 못 합니다. 그래서 이 연산자가 산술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비트 연산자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연산자의 종류가 있는데, 자, 이거 다시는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인 경우는 플러스, 플러스인 경우는 마이너스, 이렇게 음수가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느낌표는 논리를 부정하는 거예요. not이 되는 거죠. yes다 그러면 no가 되는 거고, no 그러면 yes가 되는 거고. 요거 뭐냐면 비트 반전이에요. 비트 관련돼서 not이 되는 거죠. 이게 0이면 1이 되는 거고, 1이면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곱셈, 요거는 나눗셈, 요거는 나머지에 해당되는 거고, 이건 덧셈, 뺄셈, 요건 shift 연산이에요. shift 연산. 왼쪽으로 하나 보내라, 오른쪽으로 보내라. 그러니까 0과 1을 갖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보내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얘는 비교 연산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작다, 크다, 같다, 같지 않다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and, XOR, 얘는 OR. OR 연산이 정확하게 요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and는 뭐예요? 1, 1, 1, 0, 0, 1, 1, 0, 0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and인 경우는 여기다 써볼까요? 1, 1, 1, 0, 0, 1, 0, 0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and는 뭐예요? And는 1과 1이니까 1이 되는 거고, 1과 0이 되니까 0이 되는 거고, 0과 1이 되니까 0이 되는 거고, 0과 0이니까 0이 되는 게 and, 그쵸? OR는 어떻게 돼요? OR. OR는 1과 1이니까 1이 되고, 1과 0이니까 1이 되고, 0과 1이니까 1이 되고, 0과 0이니까 0이 되는 게 OR. 그쵸? OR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OR는 뭐예요? XOR. 요 XOR는 0, 1과 1이면 0, 0과 1이면 1, 1과 0이면 1, 0과 0이면 0. 서로 같으면 0, 다르면 1이 되는 게 XOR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ampersand 두 개는 논리 and, bar, vertical bar 두 개는 논리 OR 이렇게 해당되는 거고, equal는 변수값을 지정해 주는 거고, 요거는 연산을 단축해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플러스 equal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equal B 그러면은 A, B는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 플러스 A 이렇게 돼서 연산을 단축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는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쓰면 돼요. 그렇죠? A는 5, echo A 달러 했더니 5 값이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let을 반드시 써주라 그랬어요. let이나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를 써주라 그랬어요. A를 갖다 20으로 정의 줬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let을 사용할 때 여기다가 공백을 쓰잖아요. 그러면 에러가 나요. 그래서 반드시 공백을 쓰려면은 이렇게 double quotation mark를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쓰게 되면은 여기 이제 A 값이 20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렇게 이 let을 쓸 때는 반드시 붙여서 써야 되고, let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괄호 두 개 열고 괄호 두 개 닫고 해주셔야지만 요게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A를 다시 괄호 열고 30으로 넣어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30 값이 되고, 그래서 이제 A는 A 곱하기 5 그러면 30 곱하기 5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 값은 30 곱하기 5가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느냐? 이 수치 연산은 뭘 써줘야 된다 그랬어요? let이나 요걸 써줘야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그렇죠? 근데 요걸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변수 equal A는 달러 A 곱하기 A가 되는, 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냥 변수가. 그래서 요거를 실제 값으로 지정하려면은 let이나 이걸로 묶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여기 묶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중괄호를 묶고 5 곱하기 6 했더니 얼마가 나와요? 30이 나오고. 그렇죠? 여기 1달러 이렇게 수행했더니 얘가 제일 우선순위가 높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우선순위가 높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어떻게 돼요? 얘 3, 4, 12에다가 이 달러 0이니까 여기 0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가 돼? 여기에 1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개를 보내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2를 갖다가 왼쪽으로 하나 옮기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 같은 경우는 1, 0이잖아요. 1, 0을 한 바이트 이렇게 shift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얘가 1, 1, 0, 0이 되는 거죠. 1, 0, 0 값이 얼마가 돼요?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값이 이렇게 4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3, 여기 XOR 하잖아요. 그쵸? 3하고 5하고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3은 0, 1, 1이 3이고, 그쵸? 1, 0, 1이 5잖아요. 여기 3이고 여기 5잖아요. 그죠? 그럼 XOR는 어떻게 돼요? XOR는 자, 서로 값이 다를 때는 1이고, 그렇죠? 1. 값이 같을 때는 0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110 얼마예요? 얘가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값이 이렇게 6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려운 거 없어요. 수치 연산할 때는 반드시 let이나 또는 요걸 괄호를 묶어줘라. let을 쓸 때는 중간에 공백을 없게 해라. 뭐 이런 얘기. 그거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뭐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배시쉘 프로그래밍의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laughs> 제어문이죠. 제어문. 제어문. 그래서 제어문은 프로그램 내에 문장의 실행 순서를 제어하는 걸 제어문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 순차적으로 이렇게 1번 문장, 2번 문장 이렇게 실행하는 게 이게 결국 프로그래밍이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 제어문 안에서 선택적으로 실행하는 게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게 있고, 요 순서적으로 실행하면서 선택적으로 수행하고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거, 이게 결국은 프로그래밍이죠. 그래서 선택적인 거는 if문, select문, case문이 있고, 반복적인 거는 while문, do문, for문, until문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if문부터 보죠. If문은 이제 아주 간단한 if then else 문이 있어요. If then else. 그래서 if 조건을 넣어주고, 그죠? 조건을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건이 참이면은 여기 이 명령을 실행하고, else 같은 경우는 이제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죠? 생략할 수가 있는데 생략 안 했다 그러면 그렇지 않은 경우 else 써서 명령을 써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if를 썼으면 if의 반대인 if로 얘는 막아요. If의 경우는 if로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 test if라는 걸 한번 내가 bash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우리 magic num 가지고 다 썼어요. 이렇게 느낌표죠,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if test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실제 작성을 한 거죠, 그쵸? echo input x read x echo input y read y if y가 x보다 크면은 x는 y보다 값이 적네요. Y는 x보다 값이 적네요. 이렇게 화면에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실행을 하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여기 input x 한 다음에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100이라고 이렇게 쳐넣어. 그러면서 엔터를 치잖아요. 그러면 다시 요 화면이 떠요. 좀 화면이 뜬 상태에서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 하고 있어. 그럼 여기다 200이라고 쳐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x, y가 작은 경우, 그쵸? 작은 경우잖아요. X가 y보다 작은 경우잖아요. 그러면 얘 값이 뜨는 거죠. 그쵸? 그래서 100은 이거 x 값이잖아요. 그쵸? 100은 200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써요. 여기다가 내가 입력을 200으로 하고 여기 100으로 쳤다. 그럼 요게 먹겠죠. 요게. 그래서 결과값은 똑같이 나오겠죠. 여기 y가 되고 여기 x가 됐으니까. 그렇죠? 결과값은 똑같이 나오는데 실제 요 else문이 먹혀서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else if, if가 아니라 if, else if 계속 안에다가 if문을 연속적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if 조건 명령이 아까 하나였었는데 지금 조건 명령 하나 있고 else if에서 조건 명령 두 개를 넣어주고 또 else if에서 조건 명령 계속 넣어줄 수 있어요. else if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에코 해가지고 input score를 입력하세요라고 에코 요게 떠 있겠죠. 그리고 read라고 하는 명령에 의해서 커서가 깜빡깜빡 하고 있겠죠. input score 밑에. 그래서 input score를 내가 입력을 했어요. 이렇게 input score 깜빡깜빡 하고 있을 때 70이라고 넣었어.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스코어 값이 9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오, 점수가 좋아. 요게 출력이 되고, 그쵸? 이것이 아니면서 80보다 크다. 그러면은 80에서 89가 되겠죠. 그쵸? 그런 경우는 야, 네 스코어는 괜찮아. 그런데 그것도 아니야. 80보다 아래야. 그러면 어떻게? 야, 점수가 너무 안 좋다. 이렇게 뜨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아주 간단한 프로그래밍이죠. 그래서 실행을 했어요. 이렇게 chmod에서 실행으로 해준 다음에 test else if를 했어요. 그쵸? 그랬더니 말 그대로 이렇게 입력하라고 나와요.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스코어 해가지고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다 70이라고 치잖아요. 그럼 70은 어디에 해당돼요? 여기에 해당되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요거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우리 학점 주는 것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95점 이상이면은 A뿔, 90점 이상이면은 A, 85점 이상이면 B뿔, B, C뿔, C 간단하게 짤 수가 있겠죠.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짜면 되는 것 같아요. 이어서 472쪽 조건 테스트 문자열 연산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if문에서 사용했던 거는 숫자고 지금 이제 문자열 연산자는 지금 숫자 같은 경우는 괄호로 이렇게 열고 닫거나 let이라는 걸로 해서 실제 문자 예, 연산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 문자열 연산자는 이 그냥 괄호가 아니라 대괄호를 사용해야지만 문자 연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자열 연산자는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한다. String equal pattern 쓸 때 반드시 여기 앞뒤에다가 공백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equal을 두 개 쓸 수도 있어요. 두 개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tring 서로 다르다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여기 느낌표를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느낌표 equal. 그럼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거고, 그냥 string만 있다. 그럼 string만 써놨다 그러면 이거는 null이 아닌가, 이게 null이 아니다 라는 걸 갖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다시 Z 한 다음에 string 써놓게 되면은 이거는 요 제로, 길이가 제로다 를 나타내 주는 거고, 그 다시 n 하고 string 써 있으면 이건 길이가 제로가 아니다 라는 걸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L 해가지고 string 쓰게 되면 요 string의 길이를 나타내 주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대문자 대괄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써주게 되면은 요거 가지고 문자열 연산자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실제 사용 예를 보면은 여기 한번 보자고요. 이제 여기 shell 프로그램을 짰어. test string에 대해서. 그래서 내용은 뭐냐? 자, 일단 are you okay? Y 또는 N을 입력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read가 뭐라 그랬어요? 문자를 입력받는 거라 그랬죠. 그래갖고 answer라고 하는 값을, 변수를 내가 입력을 받았어요. 그런데 if Answer 값이 어떻게 돼요? Answer 값이 y 또 다시 대문자 y, 소문자 y 가로 열고 백설표 했으니까 y로 시작하는 모든 문자로 다 된다는 얘기죠. Y도 괜찮고 yes도 괜찮고 yy도 괜찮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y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어이구, 그렇게 행복해 보이는구나, 행복하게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y라고 안 하고 no라고 썼다. 이건 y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먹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다른 글자를 썼을 때 야, 너는 많이 유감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shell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이제 문자열에서 이것뿐만 아니라 조건 테스트 할 때 파일 같은 거에 대한 테스트 flag가 있어요. 그 테스트 flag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 F라고 하는 옵션을 쓰게 되면요. 요건 우리 일반적인 파일들 있죠. 일반적인 파일들, 텍스트 파일들, 아스키 파일 있죠. 이런 파일을, 일반적인 파일을 갖다가 있을 경우 F라고 하는 옵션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E라고 하는 옵션은요, exit의 약자예요. 그래서 파일이 있느냐 없느냐 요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L은요, 우리 symbolic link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제가 symbolic link, symbolic link 파일이냐 아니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O는 이게 own의 약자. 이 파일의 소유자가 본인 소유냐, 파일의 소유자가 누구냐. 그렇죠? G는 파일의 그룹이 누구냐, 그룹. 그리고 <clears throat> permission에서 얘기했죠. 허가 마스크에서 그룹 있고 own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S는 얘가 소켓 파일이냐. 자, 소켓 설명드렸죠? 시스템과 시스템을 연결시킬 때 사용되는 파일을 소켓 파일이라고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read, write, execute 이건 뭐예요? 요거는 그 파일을 읽을 수가 있느냐, permission에서 요거 쓸 수가 있느냐, 실행할 수가 있느냐, 이런 거를 조건값으로 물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B는 블록 특수 파일이냐, C는 문자, 캐릭터 특수 파일이냐, D는 디렉토리 파일이냐, P는 파이프 파일이냐, U는 setuid라고 제가 꽤 오래됐죠? setuid 기억나세요 혹시? 네. 그 파일이 하나 있는데 그 안에서 나에 해당되는 레코드만 수정할 수 있는 걸 갖다 권한을 setuid를 준다 그랬죠? 그렇죠? 요 set GID일 때는 요 small g, 아까 대문자 G는 뭐예요? 소문자 G는 소유 그룹이냐? 그룹.
물어보는 거. 소문자 G는 set GID 권한이 있느냐. 소문자 K는 sticky bit 있죠. 수정은 할 수 있는데 삭제는 못하는 게 sticky bit라 그랬죠. 그래서 sticky bit 권한이 있느냐. 그 다음에 S라고 하는 건 사이즈 그래갖고 파일 크기가 0이 아니다. 이걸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실제 그 shell 프로그래밍을 짜서 파일 시스템 관리를 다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주 심플한 프로그램인데 테스트 파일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input 파일을 받아가지고 자, file read라고 하는 건 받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파일 이름을 받았어. 근데 파일 이름이 e는 뭐라고 그랬어요? E는 이 파일은 실제 파일이 존재하느냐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앞에 느낌표가 있어. 그럼 존재하지 않느냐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존재하지 않을 때는 뭐라고 써요? File not exist 해가지고 파일이 없다 이렇게 놔주는 거죠. 그렇죠? 내가 입력한 파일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F에서 파일이다. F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ASCII 파일을 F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regular 파일이에요. Regular 파일. 그래서 입력한 파일은 regular 파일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거는 그 파일이 디렉토리일 경우, 그렇죠? 디렉토리일 경우를 알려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파일은 디렉토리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 else if, else if, else if 아닌 다른 모든 것들은 어떻게 돼요? 파일은 특별한 파일입니다 라고 하면서 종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실행할 때 보면 이렇게 테스트 파일을 실행했어요. 그죠? 근데 input 파일을 입력하세요 라고 이렇게 화면이 떴어요. 뭐에 의해서 뜬 거예요? 얘에 의해서 뜬 거죠. 얘에 의해서 떠서 여기다가 AAA라고 쳤어요, 내가. 근데 파일이 없어. 그랬더니 요거에 의해서, 여기 있죠, 여기. 요거에 의해서 요 조건에 만족을 하지 않으니까 요 말이 에코가 된 거죠. AAA file not found. 그죠? 그 다음에 또 실행을 했어. 실행을 해가지고 input 파일 이름 입력하세요 라고 했는데 나는 test if라고 하는 파일 입력을 했어. test if는 우리가 작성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있겠죠. 얘는 여기에 해당되겠죠. Regular 파일에. 일반적인 ASCII 파일에 해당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요 값이, 요 조건문에 의해서 얘가 요렇게 나와서 test if라고 하는 파일은 regular 파일입니다 라고 요게 뜨는 거죠.
그 다음에, 그쵸? 다시 실행을 했어. 다시 실행을 했는데 슬래시 dev 슬래시 null, 이건 뭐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파일이 있긴 있어, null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여기도 안 먹고, 자, 이거 우리가 얘기하는 ASCII 파일 아니죠. 그쵸? 디렉토리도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Dev 슬래시 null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special 파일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가지고 유닉스 관리하는 관리인들은 shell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파일 관리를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475쪽에 case문이요. 제어문 중에서 case문에 해당되는 건데, 이 case문은 주어진 변수의 값에 따라 실행할 명령을 따로따로 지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변수의 값이 여기 있는 것처럼 value 1이면은 여기까지, 여기 요걸 만날 때까지 명령을 실행을 하고, value 2면은 요 명령을 실행하고, value 1, 2가 아닌 나머지는 여기 이렇게 백설표 밑에 요 명령을 그때 실행하고, 케이스의 반대 글자인 에삭, CASE죠. 에삭으로 끝내주는 거죠. 이 변수 값이 이거면 value 1이면 요거, value 2면 요거, 그렇지 않으면 요거, 이렇게 실행하는 거죠. 실제 샘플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케이스 여기 echo select command라고 해서 command를 입력하세요라고 했어요. 그래서 read 한 다음에 이제 cmd라는 거를 입력을 받았어요. 근데 case문 해가지고 입력 받은 게, 그쵸? 어떻게 된다? 0에서부터 9, 그쵸? 0에서부터 9면은 뭘 해라? 데이트를 실행해라. cd 또는 대문자 cd다. 그럼 어떻게 해라? 홈 디렉토리를 화면을 보여줘라. 그 다음에 A부터 대문자 C까지로 시작하면서 백설표에 해당된다. A, B, C. 그죠? 요거는 A, B, A, A, B, C. 그쵸? 요거는까지 값이 있느냐 물어보면 그렇다 그러면 print working directory를 출력해라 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 이제 값을 입력을 해라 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입력 실행을 했어. 그랬더니 select command가 나와가지고 내가 9라고 입력을 했어요. 그랬더니 뭐가 먹어요? 여기 있는 데이트가 먹는 거죠. 자, cd라고 입력했더니 뭐라 그래요? 여기 echo home 들에서 내가 작업하고 있는 디렉토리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command를 내가 Bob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이제 Bob이라고 입력했더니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print working directory 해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command를 next라고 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요게 다시 나오는 거죠. 그죠? 다시 나오면서 종료가 되는 거죠. 이해 되셨나요? 예, 아주 간단하게 이제 케이스문을 가지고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반복문입니다. 반복문. 반복문 중에서 이제 for문인데, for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변수를 써주고 그 변수 안에 in list라고 한 다음에 do에서 done까지 해서 요 안에 있는 명령을 사용했는데 여기 보자고요. 자, for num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는데 그 변수는 0, 1, 2예요. 그러면은 number is num, 그쵸? 그래서 요게 요 num 값이 나타내 달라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실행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반복문이니까 num이 0, 1, 2잖아요. 그죠? 0, 1, 2니까 맨 처음에 0이 왔을 때 요 0이 실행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1이 값이 들어왔을 때 1 값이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2 값이 실행이 되면 반복이 계속 다 된 다음에 다 끝났어. 그러면 종료가 돼서 number is 0, number is 1, number is 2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 리스트에다가 달러 해가지고 이렇게 파일 이름 써가지고 파일을 사용하게 되면은 외부 파일을 입력받아서 이 값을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테스트 for문 3 이거 있죠? 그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인자를 받아서 처리하는 겁니다. 인자. 그래서 person이라고 하는 변수를 받는데 여기 달러 인자를 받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echo 해가지고 hi person, 이 person이라는 값을 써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여기 보세요. 여기 얘가 테스트를 실행했는데 인자를 세 개를 썼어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 인자를 받아들여 가지고 맨 처음에 user 2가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user 3가 받아주는 거고, user 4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for문에 의해서. 이해되셨나요?